최근에 주식시장에 들어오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은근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올해 1월 달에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들어왔고, 작년에 동학개미 운동 속에서 주식 투자 인구가 1,000만에 이르긴 하였습니다만, 최근 들어서 또다시 직접 투자로 들어오시는 신규 개인 투자자분들이 은근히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또는 작년 3월에 증시 쇼크가 있었던 그 3월에 주식을 매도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시다가 이제야 들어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자, 어떻게 보면 좀 뒤늦게 들어오시는 그러한 개인 투자자분들께 몇 가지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 드리는 이 조언은 지금 주식시장에 들어왔거나 막 들어왔거나 혹은 막 들어오려고 하는 주린이 투자자뿐만 아니고 현재 주식 투자를 계속 해오신 그 개인 투자자분들께도 해당되는 내용이니까요. 자, 오늘 영상 깊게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각해보면 좀 큰 기회를 놓치고 들어오시는 걸 수 있습니다. 작년 3월부터 해서 현재까지, 작년 3월 여기 요 시점부터 해서 최근까지 종합주가 지수가 120% 넘게 상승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정말 큰 기회를 일단 보내고 난 다음에 뒤늦게 주식시장에 신규로 들어오거나 혹은 컴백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요즘 들어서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자, 생각해보면 아직도 잠재되어 있는 주린이 투자자 분들이 제법 많습니다. 자, 현재 주식 투자 인구가 1,000만 명 정도라는 이야기가 계속 있죠. 아마 이거보다는 훨씬 크겠습니다만, 자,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 명인데 1,000만 명이다? 그러면 나머지 4천만은 잠재적인 개인 투자자, 잠재적인 신규 개인 투자자일 수 있습니다. 이분들이 이제 한 명, 두 명, 주식시장이 은근한 상승이 있을 때마다 계속 유입이 될 겁니다. 조금 아쉬운 것은 큰 기회를 놓치고 이제야 들어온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런데 생각해보면 지금 시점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들어올 땐 다 이유가 있긴 있죠. 시장 예금 금리도 정말 박하고 투자할 만한 대상이 없다 보니 이러한 트렌드는 동학개미 운동이 발생한 작년부터 어떻게 보면 패러다임이 바뀐, 우리나라의 재테크 패러다임이 바뀐 현상 중에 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자, 그 이전 작년에 들어온 개인 투자자분들과 다르게 최근에 들어온 개인 투자자분들은 조금 더 뭔가 좀 다른 투자 마인드를 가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조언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한 세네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조언은요.
기대 수익률을 무조건 낮추시라고 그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자, 우리의 인간은 최근에 어떤 흐름이 계속 반복될 것이라는 회귀적인 분석을 하는 그런 본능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원시 시대에 있을 때는 우리의 생존력을 높이게 되죠. 내가 요 길을 따라갔는데 먹을 게 계속 나오더라. 그럼 계속 따라가야죠. 그래야지만 원시 시대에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참 이게 아이러니하게 뭔가 계속 이렇게 이렇게 좋게 될 것 같은데 하다가 이게 갑자기 반대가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조금 뭐 실망스러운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회귀적인 본능으로 보게 되면은 지금 현재 개인 투자자 또는 지금 주식시장에 막 들어왔거나 들어오려고 하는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대 수익률이 더블입니다. 예. 작년 3월부터 해서 더블 올랐으니까 뭐 앞으로도 계속 더블 가지 않을까? 이러한 기대감이 무의식 중에 자리하고 있어요. 정말 더블이세요? 그러면 전 사실 소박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소박하게. 소박하게 어느 정도죠? 그러면은 이제 소박하게 한 50%? <laughs> 예, 엄청나게 높은 기대 수익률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기대 수익률을 모두 낮추시라라는 점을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정도 수준까지? 배당 수익률 수준까지 낮추시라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현재 코스피 시장의 평균 배당 수익률은 1.74%입니다. 예, 기대 수익률 더블, 소박하게 50%, 그 숫자보다 현격하게 낮은 숫자죠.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은 아니 저거 가지고 어떻게 이 주식 투자를 하는 말인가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은행금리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제가 뭐 은행연합회 이제 예금금리 1년 예금금리 자료를 찾아봐도 그렇고, 뭐 스마트폰으로 인터넷 은행, 예, 모바일 은행의 1년 예금금리를 보더라도 많이 줘야 1.2에서 1.5고요. 보통은 그냥 1% 언더입니다. 예, 0. 몇 이런 데도 많고요. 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다는 국민은행은 예, 은행연합회에 아예 없더라고요. <laughs> 예, 은행연합회 저기 금리 공시에 표가 없더라고요. 이상하게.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런 점을 감안하시고 예, 눈높이를 배당 수익률 수준으로 낮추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눈높이를 낮추게 되면요, 두 가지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자, 기대치를 낮췄기 때문에 눈높이를 높여놓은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부작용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눈높이는 더블이에요. 그런데 주식시장에서의 수익률이 만약에 내가 한 20% 냈다? 뭐 20% 괜찮지 않습니까? 그런데 눈높이는 더블인데 수익률이 20% 나면은 이거 뭐야? 이게 수익률이야? 뭐 이런 식으로 예, 사람이 그렇게 나오게 됩니다. 예, 원래 그래요. 사람이란 게.
자, 그런데 반대로 배당 수익률 정도로 낮추시게 되면요. 기대치를 배당 수익률 정도로 낮추게 되면은 사람이 겸손해집니다. 수익률을 20% 냈다? 그러면 와, 나 정말 대단하다. 이건 정말 그 수익률에 엄청나게 감사할 수 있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투자를 차분하게 계속 투자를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눈높이는 따블인데 월등한 수익률이 나도 만족하지 못한다 그러면 10중 8구 무리한 투자를 하게 돼서 결과적으로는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기대 수익률을 낮추시란 점 첫 번째로 조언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스트레스 테스트를 꼭 하십시오. 자, 특히 지금 주식시장에 들어오신 분들은 기대치가 높다 보니까 만약에 대한 상황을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식시장에 오래 계신, 저 또한 뭐 20 몇 년 있지 않았겠습니까? 자, 오래 생존한 투자자들하고 이야기를 하면은 한 마이너스 50% 반토막은 각오를 해야 되지 않겠냐, 그런 이야기를 서로 주고받습니다. 그러면 일종의 이게 서로의 스웩이에요. 예, 와, 나 50% 각오할 수 있어. 난 40% 각오할 수 있어. 아유, 다 겪어봤잖아. 막 이런 식으로 스웩합니다. 뭐 금붙이를 이렇게 휘감은 건 아니고 그 정도의 마인드, 그 정도는 이겨낼 수 있다라는 정말 강한 마인드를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작년 3월 코로나 쇼크 때 오히려 저는 이번 기회가 트램펄린 효과와 함께 아주 뭐 내년에 보면 시장이 정말 다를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작년 코로나 사태 때 자주 이야기를 드려왔지 않습니까? 그런 마인드가 생기게 돼요. 그런데 그런 각오가 없게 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자, 이번에 보시게 되면 지난주에 종합주가지수가 한 5% 조금 못되게 빠졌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사람들이 난리가 납니다. 이거 대폭락이네. 이거 큰일 났네. 죽겠네. 예, 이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자, 주가 차트에서는 이거 뭐 정말 점 같지도 않는 수준으로 콕 찍혀 있는데, 저 정도에도 사람들이 흥분하게 되고, 만약에 각오도 안 돼 있는 상황에서 지수가 마이너스 10% 빠졌다? 그러면은 갑자기 사람들이 은행 예금 금리를 끄집어냅니다. 예, 저 이런 분들 은근히 많이 봤어요. 지수가 저 정도 흔들리면, 아니 은행 금리가 한 1%, 2%, 뭐 한 몇 년 전에는 한 4% 가는 것도 있었잖아요. 막 그런데 주식시장이 이렇게 빠져서 이게 은행에 그냥 해놓고 막 왕왕왕 하시는 분들 꼭 있어요. 그게 반토막에 대한 각오, 어떤 강한 투자 마인드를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 작은 흔들림에도 이겨내지 못하셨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저의 애청자님들, 그리고 저의 칼럼 애독자분들, 그리고 저의 투자 철학을 함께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그냥 이겨내죠. 예. 뭐 겪어보신 분들은 더 의연하게 대처하실 수 있고, 마음속으로 내가 각오를 했다 하신 분들은 예, 뭐 시장이 큰 변동이 있다 하더라도 오히려 더 담담하게 냉정하게 투자 전략을 실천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조언은요. 신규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 자, 자산 배분 전략에 대해서 제가 자주 이야기 드리지만 신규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중립 이상의 자산 배분 전략을 쓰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공격형 자산 배분 전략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위험 자산 비중을 좀 많이 가져가는 거죠. 자, 근데 공격형만 있는 게 아니고요. 중립형도 있습니다. 안전자산을 그래도 좀 많이 가져가는 형태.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보수적인 자산 배분 전략이 있는데, 이게 보수적은 거의 뭐 주식 비중 30% 언더이기 때문에 채권인가 싶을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자, 신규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중립형 이상의 자산 배분 전략을 쓰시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작년부터 해서 지금까지 주가 지수가 상승한 게 더블 이상 되다 보니까요. 자, 지금부터 주가 지수가 4천, 5천 간다 하더라도 작년 저점에서 현재까지의 상승률에 미치지 않습니다. 4천 간다 하더라도요. 지금 뭐 한 30 몇 프로? 예, 30% 정도? 5천 간다 하더라도 요거 뭐 한 50 내지 60%? 예, 그 정도 됩니다. 자, 작년에 상승한 뭐 더블 요런 분위기가 전혀 아니에요. 오히려 여기까지 간다 하더라도요. 4천, 5천 간다 하더라도 그 이전엔 이렇게 스무스하게 왔잖아요. 그 중간에 뭐 8월에서 10월 이렇게 한번 조정받았다고 사람들이 정말 아이고 죽겠네 그랬는데 <laughs> 예, 전체적으로는 스무스한 겁니다. 정말 부드럽게 상승했어요. 자, 그런데 앞으로는 주식시장이 4천, 5천 간다 하더라도 중간에 예, 여러분들의 마음을 허비는 제법 깊은 예, 조정이 있을 수 있어요. 고상하게 표현하자면 중간중간 증시 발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때 뭐 강한 투자 마인드도 필요하겠지만 자산 배분 전략을 취하신다면 만약에 발생할 수 있는 증시 발작 속에서도 우리가 담담하게 그 증시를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는 되도록 신규로 들어오시는 개인 투자자분들, 예, 저는 주식이 처음이에요 이러신 분들은 되도록 중립 이상의 자산 배분 전략을 사용하시라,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주식 투자가 처음인데 신용 몰빵 쓰고 주식 올인하겠어요. 그거 안 돼요. 예, 조금은 안전자산 비중을 높게 쓰는 자산 배분 전략을 사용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조언은요. 자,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지금 주가지수 3200, 3300 요 선이 어떻게 보면 상투가 될 수도 있죠. 예. 뭐 이렇게 해서 한 뭐 1, 2년 고전했다 또다시 상승할 수도 있고, 이거 우리 미래는 모르는 것입니다. 하다 보면은 지금이 고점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현 시점이 고점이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여기서 조정받았다 해가지고 아, 이거 뭐야, 주식시장은 뭐 이거 뭐 안 좋아하면서 그냥 다 털고 떠나버리면 이도저도 아닙니다. 오히려 주식 투자는 평생 투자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은 지금의 고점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 두리뭉실하고 아이고 형이상학적인 데카르트 같은 그런 말씀하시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자, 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예, 들어주십시오. 제가 처음 주식 투자한 게 응답하라 1999에 1999년에 5월입니다. 맨 처음 산 게 뭐냐? 빙그레. <laughs> 1999년 5월에 빙그레를 사서 예, 그냥 또이또이로 팔았던가 그런 것 같아요. 예. 제 첫 주식입니다. 빙그레가. 빙그레 아이스크림. 5월, 그해 5월이 더웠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예, 본격적으로 투자를 한 게 99년 가을이었어요. 그때 당시 IT 버블이 피크를 이루고 정말 어마어마했죠. 자, 최고점에서 실질적으로 엄청난 투자를 했던 것입니다. 그 후에 IT 버블 붕괴되고 코스닥 지수는 순식간에 5분의 1 토막, 뭐 심할 때는 10분의 1 토막까지 빠졌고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는 반토막 났습니다. 1년 사이에. 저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투자를 딱 시작했는데 다음에 반토막. <laughs> 뭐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제가 포기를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주식 투자하다가 뭐 이게 큰 손실 봤던 뭐 개미 중 한 명, 이렇게만 뭐 역사의 한 페이지도 아니죠. 데이터 한 비트로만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투자를 이어갔고, 자, 그때 당시 종합주가지수가 1000이었는데 지금은 3200까지 가 있잖아요. 이거 뭐 3배 이상, 예, 지수로만 봐도 상승해 있습니다. 자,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은 이거예요. 자, 지금부터 내가 뒤늦게 시작했다. 그러면은 자산배분전략 조금은 보수적으로, 중립 내지 보수적으로 가져가시고, 마음의 각오 단단하게 하시고, 혹시나 예, 우리가 원치 않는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시기를 예, 강하게 부탁당부 드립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주식 투자 속에서 이게 나의 재테크나 아니면 투자로서 궁극적인 투자 성과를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을 기억하시면서 성공 투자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여러분들께 공지 안내 드립니다. 자, 이번 주가 아니고 <laughs> 이달 말 7월 30일에 저의 시크릿 세미나가 있습니다. 자, 98차 시크릿 세미나입니다. 제가 정기 세미나라고 했더니 별로 관심을 가지시지 않는 것 같아서 시크릿 세미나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왜냐? 증시 토크에서 다루지 않는 내용을 예, 세미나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요즘 증시가 조금 지지부진하다고 관심이 많이 줄어드신 것 같습니다. 자, 우리의 애청자님들 많은 관심과 참여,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참가 방법은 댓글 최상단하고 영상 본문에 제가 그 안내 공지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사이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애청자님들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힘차게 만나 뵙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에도 성공투자 이어가세요. 감사합니다.